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의 전략팀장 명은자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이제 1차 시험 간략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육사에서 전형이 발표됐죠. 그 중에 좀 눈에 띄는 전형 중 하나가 미래 국방인재. 요거는 이제 예전에 없던 것들이 이번에 다시 신설되면서 생긴 건데, 요 전형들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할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저는 육군사관학교를 70기로 졸업을 했고요. 정훈장교 이제 임무를 수행하다가 지금 여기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사관학교를 희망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스카이 입시교육은 기본적으로 서울대와 그 사관학교 출신 강사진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자체적인 연구소 같은 거를 하면서 운영하면서 1차 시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문제들을 선별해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연합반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국어, 영어, 수학 전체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이런 특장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요 부분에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국영수를 골고루 잘하면 당연히 좋겠죠. 당연히 좋겠지만 성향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이 공부한 양에 따라서 국어, 영어, 수학 각각마다의 특장점들이 저마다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학원에서 입시생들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데, 수학이 조금 점수가 낮고 국어, 영어가 좀 높은 친구들이다 하면은 약점은 보완하고 강점은 더더욱 살려가지고 좀 더 1차 시험 어떻게든 최대한 효율을 뽑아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인 거겠죠. 즉 과목 하나가 좀 취약하다고 해서 뭐 과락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오히려 자기가 잘하는 강점 분야가 있으면 그걸 살리고 약점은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충분히 보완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하는 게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 작년도 입시 준비생이었던 홍민성 생도가 이제 1학년 대표생도로서 입학선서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예, 그 외에도 수많은 이제 합격생들이 이렇게 학원에서 배출이 돼가지고 이런 합격담 같은 것도 유튜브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1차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26일 날에 이제 시험을 보게 되고요. 참고로 육해공 간호사관학교 전부 다 같은 날짜에 보게 되고, 제가 알기로 경찰대학교도 요 날짜에 같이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1차 시험 날짜 선택을 고민하셔야 되겠고, 전국 9개 지역 16개 고사장에서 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육사에서도 보기도 합니다. 요거 고사장 체크해서 가시면은 되겠죠. 자, 1교시, 2교시, 3교시 여러분들도 뭐 육사에 지원한 사람들이라면은 뭐 대략적으로 알고 있겠지만 국어, 영어, 수학의 각각 범위와 시간 이런 게 다릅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듣기 평가를 미실시하고요. 국어, 영어도 수능과는 조금 다르게 50분씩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인문계열은 미적, 확통, 기하 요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그냥 선택할 수 있지만 자연계열로 지원한 친구들은 무조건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해야 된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냥 매년마다 나오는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육사는 합격자의 5배수를 이렇게 선발을 해가지고 여기서 추려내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뭐 표준 점수로 하는데 과거에는 원점수였지만 최근에는 많이 표준 점수 요거 바뀌는 걸로 바뀌었죠. 이 말인즉 만약에 내가 국영수 평균적으로 고루고루 한 80점 정도 맞았다. 80점 좀 넘나요? 한 70점 정도 맞았다. 이렇게 맞았을 때 국어는 거기서 20점 더 맞아가지고 한 90점, 거의 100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다 치면은 원점수 20점, 30점 올리는 것보다 표준 점수 올라가는 그 폭이 더 크기 때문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최대한 자기가 잘하는 과목에서 표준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합격자는 이제 성적 확인은 8월 1일 날 하고요. 합격자는 8월 8일 날 딱 되는데, 이제 합격자 발표가 되면서 2차 면접 어떻게 봐라 이런 게 안내가 되겠죠. 홈페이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미래 국방 인재 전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는 봤을 때 1차 시험, 사관학교 1차 시험, 국영수 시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미래 국방 인재 전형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1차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학업 역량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데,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 진로 역량 이렇게 확인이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 항목들을 다 따져봤는데, 학업 태도나 진로 역량은 뭐 특별한 뭐 감점 요소가 없는 이상은 웬만하면 다 지원자들이 비슷한 점수를 받고 갈 것 같습니다. 문제는 학업 성취도 요 문제인데 내신 등급 한 등급 한 등급 차이가 합격의 당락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국방인재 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뭐 뒤에 있는 면접도 물론 잘 준비를 해야겠지만 자기가 내신에 좀 특장점이 있는 것 같다, 모의고사보다는 확실히 내신 성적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다 싶으면은 미래국방인재 전형으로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철저하게 내신 성적 평균 등급만 따지고 봅니다. 물론 뭐 전형으로 봤을 때는 뭐 등급 점수도 반영하고 뭐 표준 점수도 반영하고 이렇게 돼 있지만 결과적으로 같은 얘기입니다. 집단 내에서 어느 정도 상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느냐, 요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본인이 내신 등급에서 조금 더 확실한 그런 메리트가 있다면은 주저없이 미래국방 인재 전형을 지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전에 봤듯이 학업 태도나 뭐 진로 역량 이런 것들은 그냥 변별력 있는 요소가 없습니다. 뭐 결석이나 지각을 그렇게 많이 했을 리도 없고 이수 과목들도 대체로 다 비슷비슷할 것 같기 때문에 핵심적인 거는 내신 성적에서 조금 자신이 유리하면은 강점을 찾을 수 있겠다 생각되고요. 이게 올해 처음 시행하는 거다 보니까 내신 등급이 몇 등급 정도면은 뭐 붙겠다 이렇게 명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이건 입학처에도 저희가 문의를 했었는데 이번에 좀 본인들도 처음 실시하는 거기 때문에 내신 등급 몇 등급이 안정권이다 이렇게 말을 확실히 드리기 어렵다고 이렇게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대략적으로 근데 뭐 육군사관학교의 1차 시험 합격 커트라인이 한 200점 초반대에 걸쳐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신 등급이 한 2점 중반대 안으로 들어온다 싶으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뭐 1점 후반대, 2점 초반대 요 정도면 안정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조금 벗어날 수도 있겠죠. 예. 자, 뭐 계열별 이수 과목 수도 이렇게 있고 성취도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크게 변별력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차 시험을 통과한 모든 친구들은 이제 2차 시험에서 등록 및 서류 제출을 하게 되겠죠. 인터넷 지원 접수는 당연히 8월 8일부터 13일까지 이렇게 약 일주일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렇게 접수를 받고 있고, 미래국방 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지원 접수하는 기간 좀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다른 뭐 학추나 적성우수나 이렇게 받은 친구들이 이제 면접을 보고 있으면은 그 사이에 이제 미래국방 인재 전형 발표가 나고 이제 2차 지원자를 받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예감상 면접 보는 친구들은 아마 맨 끝조에 배치돼서 면접을 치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1차 시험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전통적으로 일단 예전부터 사관학교 자체 1차 시험 이런 거를 중시하면서 이렇게 입시를 봐왔지만 올해 신설된 미래 국방인재 전형에서도 보다시피 좀 더 다양한 루트가 생겼습니다. 좀 더 다양한 옵션이 생긴 만큼 본인의 장점을 잘 살려서 지원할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본인이 만약에 이런 성적을 갖고 있고 여기에 어떤 장점들이 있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판단이 잘 안 서게 된다면은 학원에 문의하셔서 저와 함께 컨설팅, 그리고 원장님과 저 이렇게 전문가들 거치면서 컨설팅 받아볼 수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